한용입니다. <laughs> 딩가 딩가 딩가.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뭐를 할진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갖고 있는 도일리 페이퍼들을 소개할 거예요. 네. 뭐 할지 모르겠다는 말은 취소고 <laughs> 그냥 도일리 페이퍼 제가 꾸민 것들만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도일리 페이퍼 원형 모양은 많이 없고 하트 모양이 약 100장 정도 있어서 원형 모양은 다 친구한테 산 거예요. 그래서 몇 개 안 남았어요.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이거 두 개. 이거는 도일리 페이퍼 이런 거예요. 뭐라 설명할 수가 없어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요거랑 요거랑 같은 시리즈예요. 사탕 시리즈. 전 이게 더 예쁘다고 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예쁘다고 볼 수 있어요. 이건 좀 여기 가운데를 그 토끼로 한 걸 좀 잘못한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많이 안 예뻐요. 이건 그냥 예비 인스. 혹시 모를 때 대비해서. 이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예쁘고 이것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되게 귀여워요. 이거는 좀 이거랑 맞는 컨셉이 없어서 아직 컨셉 구하고 있어요. 이것도 컨셉 구하고 있고 우선 여기에 꽃잎 인스 붙였고요. 아직 컨셉 구하고 있는 거는 제가 또 최근에, 최근 아니고 이제 곧 뭐 받게 되는 거 중에서 또 붙일 게 있으면 붙이고 있어요. 이거는 뭔진 모르겠지만 그냥 예뻤어요. 이것도 동그리 시리즈 똑같은 걸로 만들어봤어요. 이거는 안에 벚꽃을 붙였어요. 약간 벚꽃을 둘러싸고 있는. 이거는 가운데 강아지를 붙였고, 이거는 그냥 동물 친구들 느낌? 이건 되게 꽉꽉 채워진 느낌이에요. 이거는 최근에 시리즈를 다 모은 초콜릿 시리즈예요. 최근에 뭐 받은 게 있는데 그게 초콜릿 시리즈여서 여기 이건 완성했습니다. 이것도 되게 예뻐요. 붙인 건 많이 없는데 병아리는 꼭 붙여줬고요. 이것도 하트 모양 치곤 되게 잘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트가 좀 커서 많이 안 예쁜데 꽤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제일 아끼는 거예요. 이거는 이 인스는 친구가 준 거고 한 개밖에 없었는데 그냥 여기다 붙였습니다. 너무 아껴웠어요. 이건 고양이 시리즈. 여기에 초콜릿 한 개 붙였어요. 귀엽죠? 고양이는 솔직히 안 꾸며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것도 실사꽃. 이것도 고양이고요. 옆에 고양이 두 마리 더 붙여줬습니다. 이거는 베이비 시리즈인데 아직도 이거 모으고 있어요. 이것도 아직 모으고 있는 상태고 여기 더 꾸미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지금 현재 꾸미고 있는 거는 이거랑 이거 보틀이에요. 보틀이랑 컵케이크. 그리고 이거는 마녀 우표. 이거 근데 마녀가 너무 못생겼다고. 피넛걸이긴 한데 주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이 피넛걸 친구한테 받은 건데 저는 피넛걸을 안 좋아해서 이런 캐릭터 좋아해요. 이런 애기 캐릭터. 귀엽죠? 이 시리즈는 더 없대요. 저한테도 없고 친구들도 없다고 해서 이제 모으기가 좀 힘들어졌어요. 대머리 아니에요. 여기 머리카락 있어요. 꺼야 되나 이걸? 여기 이거 빛 표현한 거예요. 이거는 토끼 시리즈인데 이거 토끼랑 이렇게 되게 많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제 시리즈가 전 다 써가지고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완성된 양 정도는 이 정도입니다. 최근에 또 교환자 찾는 영상을 곧 올릴 거니까 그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교환하실 분 항상 구하고 있습니다. 선물도 계속 받고요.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